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이 아니라 26가지. 네, 오늘은 26개 캐릭터를 장비 제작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장비 제작은 비교적 운이 크게 작용하는 돈벌이다 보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이 돈벌이라는 확신을 못 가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방금 보여드린 26개의 캐릭터를 일주일간 매일 PC방에 방문해서 장비 제작을 풀로 돌려볼 겁니다. 네, 그러면 하루에 1040개의 장비를 제작하는 거고, 이게 일주일이면 7280개, 메소로는 약 19억 메소가 사용됩니다. 물론 장비 제작에 사용되는 시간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판매 금액은 19억보다 높다고 해도 그게 이득이라고 확정할 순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PC방 값 정도만 제외하겠지만 이게 장비 제작도 메소를 벌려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대표적 돈벌이인 최강의 수익이 1시간에 1억이라는 것을 감안하여 소요시간이 6분 지날 때마다 1000만원이 사용된다는 조건을 추가로 넣겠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에 필요한 은괴의 양은 2080개이므로 한 번에 구매를 해주었습니다. 소요 금액은 2.6억이네요. 아이템을 많이 만드는 만큼 연마제도 10,000개, 10,000개 구매했습니다. 1000만 메소 정도 사용을 했어요. 또 소요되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현재 시간도 알려드릴게요. 현재 시간은 오후 4시입니다. 18일 금요일 4시예요. 그럼 이제 제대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26캐릭터 장비 제작을 마치고요. 총 소요시간은 1시간 33분, 이를 메소로 따지면 1억 5천만 원이 되는 돈이기에 아까 사용된 금액 2.7억에 더하면 총 4.2억 이상의 템 판매 금액이 나와야 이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얻은 additional 아이템의 개수는 이만큼. 일리가 없죠. 네, 템창이 꽉 차서 부캐까지 넘어갔습니다. 이게 다 더하면 에픽 아이템도 중간에 껴있긴 하지만 총 161개의 아이템이에요. 시원하게 오픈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정리 작업까지.
그리고 잠시 뒤에 더 편하게 보여드리긴 할 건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최초 잠재 오픈으로 얻는 아이템들이에요. 주로 에디 공격력이나 에디 에픽, 윗잠 에픽 이 정도입니다. 여기에 이제 합성을 통해서 얻는 아이템들까지 추가하면 더 많아지겠죠. 한 가지 아쉬운 게 장비 제작은 에디 에픽으로 큰 이득을 보는 게 좋은데 에디 에픽 아이템이 4개나 나와주었지만 의미 있는 옵션의 아이템은 하나도 뜨지를 않았습니다. 네, 이게 합성까지 포함하면 총 7번의 잠재 오픈을 하는 건데 합성까지 포함해서 한 번도 뜨질 않았어요. 이게 좀 아쉬웠습니다. 네, 이제 피로도 제한 때문에 바로 하지는 못했는데 본캐의 쓰레기 아이템들과 이제 부캐에 있는 아이템들까지 모조리 다 합성을 한 결과를 공개 전에 수익도 알아야 하니까 시세 먼저 알아볼게요. 서버는 베라 서버이고요. 시세는 제가 알아본 결과 여기 나와 있는 대로입니다. 네, 이렇게 첫날은 망한 것 같고요. 그래도 6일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